도민과 함께 경축식을 갖게 되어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일제강점 36년간 우리는 처절한 피와 눈물의 독립투쟁을 전개하였으며, 이어서 74년간 친일 반민족 권력에 맞서 고난을 뚫고 찬란한 민주화 투쟁의 꽃을 활짝 피워 세계를 경탄하게 만들었습니다. 올해는 3.1 혁명 100주년, 임시정부 100주년, 그리고 조선의열단 창립 100주년을 맞는 해입니다. 통일은 항일 독립운동을 했던 남과 북의 양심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민족의 진운을 가로막는 낡은 이념의 상혼을 실천하고 민족적 역량을 결집하여 위대하고 찬란한 자주 통일국가를 완성시킵시다.
오늘은 우리 민족이 일제의 강점에서 해방되고 빛을 되찾은 지 꼭 74년째 되는 날입니다. 일제의 무자비한 탄압과 폭거에 맞서서 빼앗긴 나라를 되찾고자 헌신하신 선대들이 계셨기에 오늘날의 굳건한 대한민국이 존재합니다. 순국선열과 독립유공자 여러분께 마음 깊이 존경과 감사를 표합니다. 우리 민족이 한 뜻으로 염원했던 자주 독립국가는 과연 어떤 나라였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 나라는 외세 패권에 휘둘리지 않는 나라, 인간의 존엄성이 보장되는 나라, 생명의 위협으로부터 보호받는 나라, 신분이나 지위를 이유로 또 권력으로부터의 거리를 이유로 차별받지 않는 공정한 나라였을 것입니다. 그날로부터 100년의 세월 동안 우리는 그 염원을 하나씩 실현해 나가며 오늘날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만들어냈습니다. 지난 1년간 민선 7기 경기도는 국가 공동체를 위해 희생한 분들에게 예우를 갖추기 위해서 노력해왔습니다. 어느 해보다 각별하게 다가오는 광복절을 맞이하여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 봅니다.
우리는 과연 국가와 공동체를 위해 발벗고 나선 이들의 희생을 바르게 기억하고 기록하기 위한 노력을 충분히 기울이고 있는가? 그분들의 희생에 과연 합당한 보상을 하고 있는가? 이러한 물음에 주저하지 않고 그렇다라고 답할 수 있는 나라를 만드는 것이 조국 광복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했던 분들에게 진정으로 보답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고개 숙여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표합니다.
대한민국의 무궁한 발전과 새로운 경기에 공정한 세상 경기도를 위하여 만세삼창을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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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